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마태복음 파노라마 7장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셋째 단원 13절에서 29절. 두 문, 두 나무, 두 건축자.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13절. 1. 본 단원은 산상설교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여기에는 두 문, 두 나무, 두 건축자가 대조되어 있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허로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하고 5장 17절 시작된 산상설교의 본론은 12절에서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하고 결론에 이른 셈입니다. 이런 문맥으로 볼 때 본 단원은 산상설교의 적용 부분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문, 두 나무, 두 건축자의 대조는 불가피하게 어느 쪽이 참인가 하는 분별과 결단을 촉구합니다. 그리고 본 단원의 핵심은 어느 문으로 들어가야, 어떤 나무라야, 어떤 건축자라야 천국에 들어갈 자인가 하는 21절 천국에 있음을 놓치지를 말아야만 합니다. 2. 첫째로 두 문 비유를 말씀합니다. 이 문은 무엇에 대한 상징인가? 이를 윤리로만 보아서는 아니 됩니다. 왜냐하면 멸망과 생명과 결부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하심에서 알 수가 있듯이 진리와 비진리, 참과 거짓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은 자신을 문이요 길이라고 말씀합니다. 결국 두 문, 두 길은 참 복음과 거짓 복음을 가리킨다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두 문 중 하나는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이고 또 다른 하나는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이라 하는 것입니다. 두 문의 특성이 어떻게 나타나게 되는가? 넓음과 좁음으로 들어가는 자가 많은 것과 찾는 이가 적은 것으로 나타난다고 말씀하십니다. 3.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셈입니다. 너희가 나를 따라오노라면 두 문을 만나게 될 것이다. 그때 너희는 내가 어느 문으로 들어갔는지 당황해 할 것이다. 좁은 문, 좁은 길로 들어오라. 13절 상반절. 많은 사람이 몰려가고 있는 쪽으로는 가지 말고 찾는 이가 적은 쪽으로 가라는 말씀입니다. 어떤 근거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가? 구약의 역사가 이를 증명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홍수 심판 당시는 부지기수 대 8이었고 정탐꾼들은 10대 2였으며 이 특성이 선지서에 두드러집니다. 많은 거짓 선지자 대 한 사람 또는 불과 몇 사람의 참 선지자로 나뉘었습니다. 선지서를 보십시오. 백성들의 심판의 경고는 외면한 채 평강하다 평강하다. 백성들이 심판의 경고는 외면한 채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는 쪽으로 다 몰려갔습니다. 저들은 큰 문 넓은 길로 가다가 멸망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참 선지자들의 외침은 한결같았습니다. 넓은 문, 평탄한 길로 가고 있는 자들을 향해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멸망으로 통하는 문으로 들어섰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저들은 돌아오지 않고 점점 더 멀리 멀리 돌아오기에는 이미 늦어버린 지점까지 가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내 백성이 결심하고 내게서 물러가나니 비록 저희를 불러 위에 계신 자에게로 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합니다. 호세아 11장 7절. 4. 그렇다면 어찌하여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은 것으로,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한 것으로 말씀하고 있는가? 그것은 분명합니다. 이것이 6장에서 말씀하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하나님 중심과 먹고 입고 마시는 것을 추구하는 자기 중심의 대조인 것입니다. 인본주의 신앙 노선은 문도 크고 길도 넓고 찾는 사람도 많아 환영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저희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누가복음 6장 26절. 여러분도 많은 사람들이 추구하고 있는 대로 큰 문, 넓은 길, 찾는 이가 많은 그 길로 계속 가시렵니까? 두 나무 비유 1. 둘째는 두 나무, 즉 못된 나무와 좋은 나무의 비유인데 거짓 선지자를 삼가라 하십니다. 15절 상반절. 그러니까 두 나무는 거짓 선지자와 참 선지자를 상징합니다. 주님께서 거짓 선지자를 삼가라 하신 데는 두 면이 있다 하겠습니다. 첫째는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하는 성도들에게 하신 권면이요. 둘째는 너희는 거짓 선지자로 전락을 하지 않도록 조심하라는 지도자들에게 하시는 권면인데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하십니다. 그러므로 두 나무 비유는 특히 목회자들에게 하시는 경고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경계는 종말론을 말씀하는 24장에서 더욱 강조되어 있습니다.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하고 묻는 제자들에게 첫 말씀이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해 하리라 하고 경계하십니다. 마태복음 24장 3절에서 5절, 11절에서 13절까지에서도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게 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하고 경고하십니다. 24절에서 25절까지에서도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이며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게 하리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하십니다. 이로 보건대 거짓 목자에 대한 경계는 주님 당시보다 오늘날이 더욱 절실한 문제라 하겠습니다. 이 서신서를 기록한 목적 중에 하나가 거짓 선지자 선생을 경계하기 위해서입니다. 유다서에서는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우리의 일반으로 얻은 구원을 들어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뜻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합니다. 유다서 1장 3절에서 4절. 바울이 내가 선한 싸움을 싸웠다고 말한 싸움은 우리가 생각하듯이 선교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보수하기 위한 거짓 교사들과의 싸움이었던 것입니다. 3. 계시록에는 편의상 말하는 사탄의 삼두 체제가 있는데 그것은 용, 짐승, 거짓 선지자입니다. 짐승은 적그리스도에 대한 상징인데 짐승이라는 말 그대로 외부로부터 교회를 물어뜯지만 박해하지만 거짓 선지자는 내부에 침투하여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한다고 계시록 13장 13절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외부적인 박해보다는 내부적인 미혹이 교회에는 더욱 치명적인 것입니다. 그런데 유난히 기사이적을 선호하는 한국 성도들 중에 분별력을 행사하여 미혹을 당하지 않을 성도가 얼마나 될 것인가 염려스럽습니다. 4. 여기 두 가지 물음이 제기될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이 많은 거짓 선지자들은 어떻게 해서 생기가 되는가 하는 문제와 참과 거짓을 어떻게 분별할 수가 있는가 하는 물음입니다. 먼저 거짓 선지자를 분별하는 시금석입니다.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하십니다. 15절 하반절. 양의 옷을 입었다는 것은 분별하기가 쉽지 않을 것을 나타냅니다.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하십니다. 16절. 여기에는 윤리적인 면과 진리적인 면이 있습니다. 윤리적인 면이란 기억, 양의 탈, 회칠한 무덤같이 외식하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들을 가리켜 니은 불법을 행하는 자 23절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는 자라고 책망하십니다. 23장 13절. 이것이 진리적인 면입니다. 거짓 선지자의 치명적인 해독이 외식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진리면에서 잘못되었다는 데 있습니다. 위선자는 자신만 못 들어갈 수가 있으나 이단은 다른 사람들까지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자입니다. 그런데 구약시대나 주님 당시나 백성들은 저들의 위선도 비진리도 분별해 내지를 못하다가 함께 망하고 만 것입니다. 무엇으로 분별하시는가? 1. 거짓 선지자를 문의 비유와 결부시켜보면 의미가 분명해집니다. 큰 문 앞에 서서 이 큰 문으로 들어가셔서 넓은 길로 평안히 가십시오. 이 길이 당신을 행복하게 해줍니다 하고 유혹하는 자들이 거짓 선지자라는 것입니다. 구약시대 거짓 선지자들이 그러했습니다. 그들이 딸, 내 백성의 상처를 심상히 고쳐주며 죽을 병이 들었는데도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고 예레미야 8장 11절 듣기에 좋은 말만 했고 무지한 백성들은 그 거짓말에 아멘 아멘 하다가 멸망을 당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2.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하고 21절 상반절 산상설교의 총주제가 천국임을 상기시키면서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하십니다. 21절 하반절 뜻대로 행하지 않음을 23절에서는 불법을 행하는 자라고 말씀합니다. 24장 11절에서 12절에서도 11절에서 12절까지에서도 거짓 선지자와 불법을 연관시켜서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하고 경고하십니다. 바울은 이를 받아 경계하는 자가 법대로 경계하지 아니하면 면류관을 얻지 못할 것이라 하고 경계합니다. 디모데후서 2장 5절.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지 않는 불법이란 말인가? 아버지의 뜻이 우리에게 성경으로 주어졌습니다. 불법이 무엇인가? 유일한 표준인 성경대로 하지 않는 것이 불법입니다. 3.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22절. 그들은 선지자 노릇 귀신을 쫓아낸 많은 권능을 그것도 말끝마다 주의 이름으로 한 자들입니다. 이들을 거짓 선지자로 의심할 자가 그 누구이겠습니까? 성도들입니까? 본인 자신입니까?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만일 누군가가 당신 조심하십시오 하고 말했다가는 그 사람이 거짓 선지자 취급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잘못이 어디에 있는가? 아무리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많은 권능을 행했다 해도 만일 유일한 표준으로 주신 성경대로 행하지 않았다면 불법이요. 결국에 가서는 그때 내가 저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는 23절 판정을 받게 된다는 경고입니다. 떠나가라. 어디로 말입니까? 지옥으로 말입니다. 왜 거짓 선지자로 전락하게 되는가? 1. 이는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는 식으로 성장 일변도로 몰두하고 있는 현대교회의 경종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기에 앞서서 제기했던 두 번째 물음인 거짓 선지자는 어떻게 해서 생겨나게 되는가에 대한 답변이 있습니다. 그것은 거짓 선지 학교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24절에서 그러므로 누구든지라고 말씀하십니다. 누구를 막론하고 성경대로 행하지 않는다면 그는 거짓 선지자로 전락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우리나 혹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고 갈라디아서 1장 8절 우리 즉 자신을 제일 먼저 꼽고 있습니다. 바울이라 해도 내가 지금까지 사람의 기쁨을 구하는 것이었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갈라디아서 1장 10절 즉 거짓 선지자라는 뜻입니다. 2. 그렇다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21절 치명적인 불법이 무엇인가 하는 것은 분명해지는 것입니다.
화 있을진저 너희 율법사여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가져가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고자 하는 자도 막았느니라 하신 누가복음 11장 52절 성경에 대한 곡해입니다. 선지자란 지식의 열쇠, 즉 성경을 해석해서 가르쳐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들입니다. 어찌하여 언약 백성들이 언약의 성취로 오신 그리스도를 배척했는가? 지도자들이 성경을 곡해했기 때문입니다. 3. 사도 바울은 우리는 수다한 사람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합니다. 고린도후서 2장 17절. 바울 당시에 벌써 수다한 사람이 말씀을 혼잡하게 했다면 2000년이 지난 현대교회는 어떠하겠습니까? 그러므로 바울은 디모데에게 너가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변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고 권면했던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 15절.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의 구분이 무엇인가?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변하는가 여부에 달렸다는 말씀입니다. 말씀을 옳게 분변하라. 1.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하십니다. 24절. 두 문 비유에서 두 나무 비유로, 두 나무 비유에서 두 건축자 비유로 진전해 나가십니다. 두 문이 진리와 비진리를, 두 나무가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를 상징하는 것이라면 두 건축자란 누구를 상징하는 것인가? 주님의 세 비유에서 유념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문이 많고 길도 여러 길이 있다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오직 두 문, 두 길, 두 나무, 두 건축자가 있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자신이 알든 모르든 이 둘 중 어느 한쪽에 속해 있는 것입니다. 두 건축자의 대조에는 반석에 지은 집과 모래 위에 지은 집, 지혜로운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의 대조로 전개됩니다. 기억, 반석에 집을 짓는 지혜로운 건축자는 누구인가 하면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이고, 니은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어리석은 자는 어떤 사람인가 하면 나의 이 말을 듣고 행치 아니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26절. 2. 산상설교의 결론은 그날 22절, 그때 23절, 즉 최후 심판으로 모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건축자가 기만을 당하게 되는 것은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기 전에는 25절 둘 다 안전한 듯이 보인다는 데 있습니다. 자신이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어리석은 건축자임이 판명이 나게 되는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부는 때는 돌이키기에는 이미 늦은 때라는 점입니다. 3. 그런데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는 것은 역사적인 종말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개인적인 종말의 날도 임종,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는 날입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어도 광야 생활이란 비 오고 바람 부는 시련은 자주 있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고 불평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시련이 나의 신앙이 어떤 기초에 세워졌는가를 점검하는 시금석이 된다는 점에서 유익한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것에 옳다 인정함을 받은 후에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임이니라. 야고보서 1장 12절. 여러분도 시련을 당한 때가 있으셨겠지요? 그때 무너짐이 심하지는 않았던가요? 불치의 병을 앓고 있는 형제들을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반석에 지은 집과 같던가요? 그 사람이 형제라면 어떠하겠습니까? 4. 여러분은 주님께서 행하는 자는 하셨는데 무엇을 행해야 하는지를 말씀할 수가 있습니까? 이에 대한 답변은 여러분이 산상설교를 바로 이해했는가 여부를 말해줍니다. 바리새인과 세리의 비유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누가복음 18장 9절에서 14절. 누가 더 많은 일을 행했습니까? 말할 것도 없이 바리새인입니다. 부자 청년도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하고 말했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반석에 집을 지은 줄로 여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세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고 집으로 돌아왔으며 부자 청년은 어찌하여 근심하며 돌아갔습니까? 주님께서 행하는 자는 하신 본뜻은 무조건 행하기만 하면 된다는 뜻이 아닙니다. 주님이 행하라 하신 최우선의 과제는 팔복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즉 자기 중심적인 신앙에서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 중심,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 중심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우선순위에 두고 산상설교의 삶을 살기를 사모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노라면 핍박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좁은 문 좁은 길로 행하는 것이며 집을 반석 위에 세우는 것입니다. 5. 산상설교를 근시안적으로 보고는 주님의 교훈이 선을 행하라는 다른 종교와 같다고 말합니다. 이를 바울이 변질을 시켜 다른 복음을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아닙니다. 산상설교를 하신 그분 입으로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고 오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권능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십니다. 26장 64절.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영한 불에 들어가라 하십니다. 25장 41절. 이것이 저들이 말하는 사회복음입니까? 그러므로 산상설교는 마태복음의 전 문맥에서, 그리고 마태복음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하신 대로 성경의 구약 성경의 문맥에서, 다시 말하면 구속사의 맥락에서 보아야만 바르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6. 주님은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말씀하십니다. 16장 18절. 바울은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고 증거합니다. 고린도전서 10장 4절. 반석에 집을 짓는다는 것은 곧 복음 위에 굳게 서는 것이 됩니다. 세 번이나 주님을 부인하던 베드로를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히게 한 그 힘이 무엇이며 스데반이 그토록 담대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무엇이란 말인가? 바울이 우리가 환난 중에서도 즐거워하나니 하고 로마서 5장 3절. 말할 수 있었던 것은 그에게 무슨 소망이 있었기 때문이란 말인가? 초대 성도들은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부딪히는 박해의 날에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이는 선행의 힘이 아닙니다. 복음의 능력이었던 것입니다. 목회자를 좌절케 하는 것은 믿었던 성도가 임종머리에서 그리고 시련 앞에서 흔들리고 무너지는 것을 보게 될 때입니다. 그렇다면 반석 위에 집을 건축한다는 것이 무엇을 뜻하는가는 분명해진다 하겠습니다. 6. 이에 빛을 비춰주는 말씀이 있습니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우기를 조심할지니라 합니다. 고린도전서 3장 10절. 바울은 자신을 건축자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세우기를 조심할지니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각 사람의 공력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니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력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공력이 불타면 해를 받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3절에서 15절. 이는 주님의 말씀에 대한 좋은 해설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두 건축자의 특성을 금이나 은이나 보석으로 건축하느냐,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건축하느냐로 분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불에 타 없어질 것과 그대로 있게 될 것을 대조합니다. 이는 복음과 다른 복음의 대조입니다. 그렇다면 결국 두 건축자란 목회자라는 결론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두 문, 두 나무, 두 건축자의 비유는 결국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로 집약이 되는 것입니다. 산상설교가 이처럼 두 건축자로 마치고 있음을 대하면서 여러분의 깨달음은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목회자만 바르다면 교회는 건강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문해 보십시다. 나 자신은 지혜로운 건축자인가 어리석은 건축자인가?